자, 요거 n분의 1을 됐어?
네.
H로 치환을 시킵니다.
네.
그럼 얘가 무한대로 가면 limit h는 얼마로 가지? 0 플러스로 가, 0으로 가거든?
네.
그래서 얘는 h분의 이렇게 올 거야.
네.
요게 f 1 더하기 얼마?
H.
H, g에 1 더하기 3h 맞니?
네.
마이너스 f1 g1 뭐 써?
로피탈.
로피탈 정리. 요거 미분하면
1.
요거는 미분하면 1이죠?
네.
요거 미분 f-1 더하기 h분의 속 미분하면 1이지?
네.
뒤에 새끼 그냥 맞죠?
네.
앞에 놈 더하기 앞에 녀석 그냥, 에이 그냥인데 왜 다시를 들어. 더하기 h 뒤에 녀석 미분 됐어?
네.
3h면 요 h를 x라고 생각하니까 속미분하면 요 3을 곱해줘야 돼요. 알겠지?
네.
그래서 분모는 1이고 여기다 0 넣으면 f-1 됐니?
네.
g1 여기다 0 넣으니까 그지?
네.
얘는 f1 얘는 g-1 맞지? 곱하기 3이 붙어요. 알겠니?
네.
그러면 요거 여기 3 요게 5 그지?
네.
요게 2 요게 2 됐지?
네.
15 더하기 12 이렇게 되지?
네.
그래서 요 27 요게 답입니다. 그죠?
근데 이거 빼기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요건 0이야. 숫자는 미분하면 0이 되는 거야. 알겠니?
네.
오케이?
네.